안녕하세요, 섭입니다. 1to9 시리즈 이 카메라백 다 만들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맨 처음 컨셉, sizing을 하고 도안을 만들고 이것을 만드는 영상 총 4편, 이 전체에는 정말 많은 것들을 제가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것을 그냥 이 사이즈 그대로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굳이 고민하실 필요 없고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것을 조금 더 다양한 방법으로 바꿔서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 중에서 왜 여기서 이런 치수를 생각을 하는지, 아니면 왜 이런 고민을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왜 라는 데 있어서 포인트를, 포커스를 잡고 생각을 해보시면 달리 만드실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이 카메라백 같은 경우는 사이즈를 흔히 말하는 briefcase, 서류 가방처럼 사이즈를 키우고 나서 양쪽에 핸들을 달아버리면, 그리고 안쪽에 주머니까지 만들어버리면 정말 근사한 서류 가방, briefcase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briefcase를 꽤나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앞쪽 같은 경우에 만약에 핸들을 이런 식으로 달아버리면 핸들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특히 이쪽에 부착되는 부분, 이 탭 같은 경우도 제가 어떻게 만들면 조금 더 튼튼히 만들 수 있고 근사하게 만들 수 있는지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핸들, 탭 만들어서 이 앞쪽에 부착을 하면 서류 가방처럼 만들 수가 있고요. 안쪽에 주머니 같은 경우도 지퍼 주머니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팁을 올려놓은 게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적절히 조합을 해보시면 충분히 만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카메라백 영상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카메라백만을 위한 게 아니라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카메라백 자체에 대해서 피드백을 조금 해보자면 어찌 보면 정말 심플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앞쪽에 주머니라든지 그런 것들을 조금 고민을 해볼 수가 있었을 건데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거는 생략을 했었고요. 조금 아쉬운 포인트는 뭐였었냐면 이 비율이 생각보다 너무 좀 클래식하다고 해야 되나? 물론 이제 클래식한 것도 좋긴 하지만 이거를 한 1cm 정도만 조금 줄여서 만들어도 모양이 참 예뻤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조금 바꿔서 만드신다든지 그런 것들을 해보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폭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의도했던 게 이 사이즈였기 때문에 이 폭이 맞는데, 만약에 내가 물건을 조금 더 넣겠다라고 하면은 이 폭을 한 1cm 정도만 늘려도 꽤나 큰 변화를 줄 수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보시고 혹시나 질문이나 그런 것들 좀 물어볼 만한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 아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처음에 인트로 <laughs> 모델이 없어서 제가 찍었습니다. 그 점은 넓은 아량으로 이해를 해주시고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